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11일 빼빼로데이입니다. <laughs> 토요일. 야, 얼음이 얼었습니다. 진짜 텃밭에도 드디어 겨울이 왔습니다. 자, 우리 아들은 또 신나서, 야, 노나 걸로 빠진다. 빠져, 빠져. 조심해, 조심해. 여기다 담아, 여기다
아니, 저기.
담아서 놀아. 자, 텃밭 풍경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왕겨를 이렇게 딱 줘가지고 아주 잘 지금, 네, 좀 이제 이렇게 안착이 돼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안정감도 있고, 밭이 비 아주 얼음까지 얼어가지고 지금 상당히 지금 작물들이 다 지금 더 오그라들었어요. 아주 추워가지고. 자, 최근에 옮겨 심고 나서 또 이렇게 왕겨 뿌려주고 체리, 네, 이렇게 나무 통마다 다 이렇게 왕겨를 다 이렇게 집어넣어 줬습니다. 네, 여기도 얼음이 이렇게 얼었네요. 이야. 그리고 어저께 이제 작업한, 네, 왕산 앵두나무, 네. 어우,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아, 너 빠졌지?
아니?
아, 일로 일로. 빠지면 안 돼요. 아휴, 아들하고 이렇게 오게 되면 항상 신경 쓸 일이 많습니다. <laughs> 자, 밤나무도 이렇게.
아빠, 얼음 다 깼어.
잘했어. 누나 추우니까 일로 난로 앞으로 가자. 자, 지금
추우니까.
어우, 물고기들도 밖에는 얼었는데 여기는 아직 아, 잡으면 안 돼요.
아빠, 여기 물고기 진짜 많아. 아빠, 근데 왜 이렇게 물이 낮아졌어?
에이, 뭐야 이거. 불이 안 붙었나?
물이 낮아졌어.
아이고.
우와, 미꾸라지 잡았어요.
자, 아들이 지금 또 미꾸라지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엄청나게 또 추워져 가지고, 자, 문을 좀 닫고, 자, 이제 난로를 좀 폈는데, 이래서 화목난로가 아주 유용합니다.
오빠, 아는데?
농장에서는 이렇게 화목난로가 있어야, 네, 겨울철에 이렇게 또 재미있게 또 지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어우, 물들이 땡땡 얼어서 지금 여기 수도도 제가 지금 이렇게 물을 다 빼고 이거를 잠그고 이건 열어놔야 돼요. 이렇게 잠그고 그래야지 이제 동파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겨울철이다 보니까, 예, 저번에 이렇게 일단 이제 온열 장치를 한번 가동을 해봐야 되는데, 네, 여기 와서 이제 처음으로, 예, 겨울을 나기 때문에 처음으로 이렇게 가동을 해봅니다. 네, 온열 장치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네, 자, 제가 이제 요거를 하나 여기 상수도 이렇게 열선인데 요거는 요거죠. 요거는 이제 여기다 꽂았고, 자, 요거는 이제 내부로 들어가는 온열선인데, 네, 내부에 있는 그 저기 뭐야, 그 안에 코일 같이 이렇게 온열로 감겨 있어요. 이건 내부로 들어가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예, 전원 히터 거기 있네요. 접촉 상태가 안 좋은가 왜 꺼졌다 켜졌다 하냐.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지금 그렇게 심한 추위는 아닌데 테스트를 해볼 겸 일단 한번 가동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게 외부에 있는 수도 또 이제 잠가놨고, 네. 어우, 따뜻해. <laughs> 자, 아주 따뜻합니다. 자, 우리 아들은 지금 물고기 잡느라고 <laughs> 뭐하냐? 잡았어?
어디 아직?
잡았다.
우와,
저기 있잖아, 미꾸라지. 자, 어우, 추워. 바람이 춥습니다. 자, 한번 미꾸리 양식장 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미꾸라지들이 추워서 그런지 보이질 않는데 밑에 가라앉아 있더니 아마 있을 겁니다. 자, 아우, 날씨 추워지기 전에 나무도 잘 심고 잘 한 것 같습니다. 이 딸기도 확실히 실내에 있으니까 아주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 노지에다 심었으면 이제 겨울 되면 여기를 이걸 풀어주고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사가가지고, 아유, 이제 사갔네. 네. 자, 아유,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는데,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풀어줘서 이제는 뭐 추워서, 자, 여기도 이렇게 내려줬습니다. <laughs> 다 이렇게 내려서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추운 겨울날 조금이라도 이제 추위를 보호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해서 내려줬고, 자, 어제 심은 앵두나무도 이렇게 잘 지금, 네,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다 싹 내려주겠습니다. 자, 이게 옆면 창도 다 이렇게 내려서 막았습니다. 자, 어휴, 날씨가 진짜
이 얼음.
너무 추워요. <laughs> 너무 추워서,
이 얼음.
네. 아유, 자, 미꾸라지도 추우니까 움직임이 둔화하네요. 네. 로나, 일로와. 추운데. 자, 추위에는 화목난로만한 게 없습니다.
여기 얼음이.
아. <gasps>
엄청 크지?
어휴. 자, 우리 아들. 로나 일로와. 추우니까 난로 쬐. 아빠 손 시려. 어우, 손 시려.
알았어.
그치. 안 되겠다. 자, 불보기 창이 조그마긴 하지만 그래도 참 운치가 있습니다. 응?
아빠 입김 불어봐.
이제 안 나오는데? 추운 데서는 안 나와. 아, 따뜻한 데서는 안 나오고.
온다.
어우, 이제는 진짜 그래도 이제 미리미리 추위에 대비를 해놔서 안정감이 들긴 하는데, 안심이 되긴 하는데,
아빠 크지? 오늘 재밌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열선이 이게 켜놓고 가게 됐을 때 이게 혹시라도 이제 화재 위험이 항상 좀 따뜻해지네요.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우려사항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고 이따 저녁에 와서 좀 꺼보는 걸로.
아빠 이거 퍼즐이야.
야, 근데 로나 여기서 있지 말고 저기 들어가.
아,
추워.
아빠 이거 뭐야?
어?
아빠 이거 팔아면 뭐 살 수 있지 않아?
<laughs> 몰라.
이거
아들이 요즘 질문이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laughs> 자,
우리가
또 이렇게 한번 온실 한번 볼게요. 한번 이 추위에 또 얘네들이 잘 지내고 있나. 어휴, 잘 지내는 것 같죠? 네, 풀도 나고. 어휴, 열 빠지기 전에 다시 다 눌러놔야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추운 날
뭐 부서기 펴겠다.
참 추운 것도 하나의 또 매력인데 또 겨울 맛이 나잖아요. 추워요. 이게 또 난로의 어떤 따뜻한 느낌, 추운 날만 알 수 있는, 네, 이런 정감이 있는 이런 화목난로의 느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뭐 이렇게 겨울을 보내고 내년에는 정말 이렇게 완전히 분위기도 달라지고 또 이렇게 새롭게 또 이렇게 구성이 되는 이 텃밭의 느낌을 더 업그레이드를 할 예정인데, 어떻게 변화가 될진 저도 잘 모르겠지만 지금은 어쨌든 블루베리와 그 다음에 왕산딸기가 테마예요. 저희 농장에서의 메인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도 그런 컨셉으로 이제 밭을 더 키워가고 늘려갈 예정입니다. 이게 갑자기 끊어졌냐? <laughs> 이 열에, 와, 저기 끊어졌구나. 이게 뜨거우니까 갑자기 차광망이 내려와서 왜 그런가 했네. 자, 이제 상추를 좀 뜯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이게 뭐,
이렇게 놓을게.
아이, 글로 와, 절로 와. 자꾸만 지름길로 오지 말고. 안 돼, 위험. 아유, 참.
알았어, 상추 또 이렇게 놓았어.
상추가 이게 얼었네. 야야, 근데 조그만 거 뜯지 말고.
상추가 얼었어?
얼었어. 어휴, 양배추도 잘 됐네.
양배추?
요거는 이렇게 딱. 자, 오늘 먹어야 되겠네요, 이거.
아빠, 내가 또 얼었어.
응?
얼은 데가 있어. 하나 있어. 알려줘? 보자. 아빠, 자.
어? 어. 아니, 그걸 뽑으면 안 되지, 다. 이파리만 따야지, 로니.
저 이파리.
상추 뜯는 거. 자, 어휴, 추워.
아빠, 이쪽은?
그건 아니야, 그건.
이쪽이 녹았을까?
자, 상추가 하루 만에 이렇게 시들어 버리네.
와.
자, 배추는 뭐 조금 더 먹을 수 있으니까 먹고, 배추는 아직 나중에 보쌈 사다가 싸먹든가.
안 되네. 아, 배추는? 아빠 맛있어?
자, 어떻게 또
아빠 배추다.
적상추.
아빠 이 상추는?
응?
이 상추, 아, 이건 아, 산딸기?
그건 아니야. 그건 산딸기잖아, 산딸기.
산딸기, 이 상추, 이 상추, 이 상추.
여기 우리 산딸기 농장이야.
아, 자,
<laughs> 자, 루나.
저, 아,
자, 또 여기도 됐어, 됐어.
상추.
자, 어휴, 추워요. 날씨가 추우니까 이게 뭐.
아빠, 내가 얼음대 하나 알려줄게.
여기도 곰치도 좀 따고.
곤치도 좀 따고. 여기 곤치. 아빠 곤치 아니야.
응.
곤치.
루나, 너 근데 저기 안에 들어가 있어. 추워서 안 되겠다. 너.
알았어.
빨리 손 째. 자, 오늘 이렇게 상추 많지는 않은데 점심 때 먹을 양으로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아빠, 봐봐. 얼음도 알려줄게.
응.
여기 얼었어. 그치, 얼었지?
그래, 이거. 어휴.
나는 이쪽.
하지마, 넌 네 발로 하면 아픈 장화 신었잖아. 자, 밖에도 상추가 있는데 아이고, 이제 얼었어요. 얼어서 이제 하우스가 아니면은 네, 그 생명이 다 끝이 났습니다. 누나 하지 마세요. 자, 오늘 이렇게 뭐 그냥 특별한 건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재밌는 영상, 또 가족 우리 아들하고 함께하는 영상 네, 펼치고 있습니다. 자, 루나 일로와. 손 째자. 자, 여러분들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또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나 여기 다.